한국을 대표하는 러브스토리, 정절과 지조의 상징 춘향이 이야기. 춘향전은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 문학으로서 지금까지 한국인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소설이다. 조선시대 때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춘향전은 작가와 만들어진 시기가 불분명한데, 그렇듯 지역과 계층에 따라 그 내용이 조금씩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신분을 뛰어넘는 아름다운 사랑, 특권 계층에 대한 풍자, 그리고 유교적 도덕관에 의한 여인의 정조관념 등은 변하지 않는 춘향전만의 가치라 할 수 있다. 이처럼 수백 년이 지난 이 사랑 이야기가 아직까지도 한국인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양반의 자제 이몽룡은 남원 광월루원에서 기생의 딸 춘향이에게 첫눈에 반하게 되어 그녀의 집까지 찾아온다. 그리고 이몽룡은 춘향이 어머니 월매에게 춘향과의 교제를 허락받고 신분을 초월한 사랑을 시작하게 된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들의 사랑은 이몽룡이 부모님을 따라 한양으로 떠나게 되면서 끝이 난다. 그 후 남원부사로 새로 부임한 변사또는 춘향이에게 수청을 들 것을 제안하지만 춘향이는 이몽룡을 생각하며 거절한다. 춘향의 거절에 화가 난 변사또는 춘향이를 옥에 가두고 벌을 내린다. 한편 한양에서 장원급제에 성공한 이몽룡은 남원으로 몰래 내려와 춘향의 소식을 접하게 되고 그녀를 구해줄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한다. 마침내 변사또의 생일날, 암행어사가 된 이몽룡은 변사또를 비롯한 부정부패 무리들을 처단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자신을 끝까지 기다려준 춘향이를 다시 만나 아름다운 사랑을 하는 이야기가 춘향전인 것이다. 봄이 되면 남원시 전체가 춘향이로 들썩인다. 남원은 소설 춘향전의 배경이 되는 바로 그 장소이기 때문이다. 남원 시민들에겐 춘향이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
우리가 만나본 남원 시민들은 춘향전의 배경이 된 곳에 살고 있다는 자부심을 매우 크게 느끼고 있었다.
남원의 이런 전통 문화예술이 춘향전이라는 판소리가 만들어진 발상지예요. 실제 또 무대가 있고요. 남원은 판소리의 발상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춘향과 이도령의 사랑 얘기가 좀 발전이 되어서 사랑의 오히려 고장인 우리 남원이 될 수도 있지 않겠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지요.
남원 춘향제는 83회를 맞으며 다양한 행사가 이어져 오고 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관광객들은 춘향전 이야기를 통해 여인의 정절과 지조를 다시 한번 배우고 느끼게 된다. 춘향제의 대미는 단연 춘향이 선발대회다. 매년 한국을 대표하는 미인을 찾는 이 대회는 서구화된 미인을 수상하는 미스코리아와 차별화되어 있다. 외모뿐만 아니라 정절과 지조로 대표되는 춘향이의 단아한 모습이 한국을 대표하는 미인이라는 것을 한국인들 모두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다.
우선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희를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런 카퍼레이드를 통해서 남원시 여러분들을 만나뵈니까 이렇게 날씨 좋은데 다 나오셔서 저희 환영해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춘향이는 가장 한국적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아무래도 더 많이 관심이 있고 사랑이 가는 게 아닐까 싶어요.
춘향이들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그 중에서도 선을 차지한 윤영경 양에게 한국의 미인상에 대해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덕여자대학교 방송연예과에 다니고 있는 이번에 제83회 미스 춘향 선에 당선된 윤영경입니다. 인위적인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얼굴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동글동글한 얼굴이나 쌍꺼풀 없는 눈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코가 외면으로는 그렇다고 생각하고 내면으로는 지조와 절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춘향이 하면은 일단 지고지순한 마음과 한 남자를 기다린 끈기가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그런 부분과 많이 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춘향이 동글동글한 얼굴이 저랑 많이 닮았다고 생각을 해서 뽑혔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춘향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한류 열풍.
그런데 최근에서야 일어난 줄 알았던 한류 열풍의 원조가 춘향전이었다는데 그 자세한 이야기를 알아보자.
제일 처음에 일본에서 아사히 신문에 일본어로 번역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알렌 선교사가 영어로 번역해서 미국 푸트남 출판사에서 출판됐어요. 19세기, 20세기 초까지 거의 7, 8개국에서 번역이 돼서 많이 읽혔습니다. 세계에서 최초로 한국어 강좌가 설립된 학교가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 대학입니다. 그 당시 황제 대학이었는데 거기에 한국어 강사였던 김병옥이란 분이 조선 문화, 조선어를 가장 빠르게 가르칠 수 있는 교재가 춘향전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것은 최초의 외국에서 출판된 한국어 교재인 동시에 새로운 버전의 춘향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나라 사람들이 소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주제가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 춘향전도 결국은 기생춘향, 힘이 없는 기생춘향이 양반의 아들 이몽룡과 여러 가지 시련이 있지만 극복하고 사랑을 맺어서 결혼한다는 만고불변의 그 사랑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서양 사람들이 쉽게 이해했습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노냐, 이리 오너라 업고 놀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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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해줘 보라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오랜 기간 동안 춘향전은 한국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내 돈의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아마 지금까지 춘향전이 많은 사랑을 받게 된 이유는 변하지 않는 사랑 이야기와 불의한 사회 지배층에 대한 서민들의 항거 정신이 밑바탕에 깔려있기 때문일 것이다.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수박 국공기 깨뜨리고 가는데 청을 따르는 5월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점 웃복도 환간진수로 먹으려느냐?
사랑 이야기만큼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건 없다. 현대화와 산업화로 인해 사랑 역시 인스턴트화 되어가는 요즘. 우리는 춘향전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기적을 다시 한번 느끼고 배워야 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